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소개해드릴 차량은 포르쉐 마칸입니다. 차량 보시겠습니다. 이천십팔 년 사월식으로 만 사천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신차가 구천오백칠십만 원에 상당하는 정식 출고 차량입니다. 듀얼 머플러가 적용되었습니다. 이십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실내 보시겠습니다. 고급스러운 컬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. 스티어링 리모컨과 paddle shift, cruise control이 적용되었습니다. 계기판 보시겠습니다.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만 사천오백사십오 킬로미터입니다. Center fascia 보시겠습니다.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었습니다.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. 뒷좌석 보시겠습니다. 트렁크 보시겠습니다. 이상으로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